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2025년이 지나가고 새로운 2026년을 맞이하면서 그동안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과 은혜의 소식들을 웨일스에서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웨일스에서 선교하며 살고 있는 이성현,
조효인 선교사입니다.
지난 봄에 한국을 방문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2025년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웨일스에 돌아와서 또 열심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모두가 성도님들의 기도 덕분임을 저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를 잊지 않고 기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영주권을 잘 받고 한국에 5년 만에 방문한 한 달여의 시간을 뒤로하고 다시 웨일즈로 돌아온 저희들은 계속 사역을 이어나갔습니다. 그 첫 번째로 키드웰리 사역과 그 확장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여전히 매주 금요일 아침에 키드웰리 광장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던 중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한국인의 달란트, 믿음의 유산인 금요 철야가 생각이 났습니다. 저희에게 건물은 없지만 꿈을 꾸었고 함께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그러던 중 키드웰리 지역주민센터 같은 곳에 이벤트홀을 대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매달 첫째 주 금요일 저녁마다 금요철야 같은 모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교단과 교파를 넘어서 하나님의 나라 부흥을 꿈꾸고 키드웰리의 지역교회가 연합하여 예배하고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지역 주민들과 교회들이 함께 모여 연합할 수 있도록 키드웰리의 교회들이 회복되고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살고 있는 클라네클리라는 작은 동네에 19번째 열방부흥축제가 열렸습니다. 열방부흥축제는 마리아가 옥합을 깨어드렸듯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여러 나라의 예배자들과 중보자들이 함께 모여 자신의 귀한 옥합을 깨어드리는 예배 축제의 시간입니다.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것을 깨어드리며 예배하는 자들의 모임 속에 하늘의 기쁨과 평안이 충만했습니다. 저희는 그곳에서 키드웰리 예배팀으로 예배를 섬길 수 있었습니다. 또한 각자의 자리에서 식사봉사, 차량 운행, 교회학교, 안내, 청소 등 많은 곳에서 섬길 수 있었습니다. 저 또한 하나님께서 몸으로 드리는 예배에 기름을 부어주셔서 청년의 때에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며 예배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한국에서 오신 사역팀들과 지역 교회와 연합하여 worship 댄스 사역도 할 수 있었습니다. 1904년 웨일즈 대부흥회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찬양 바다 같은 주의 사랑은 밤낮 할 것 없이 모든 교회에 울려 퍼졌고 밤이 새도록 이 찬양과 예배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속해 있었던 Father's Love라는 worship 댄스 사역단체와 함께 저희들은 웨일즈에서 Father's Love 팀은 한국분들에게 worship 댄스를 가르쳤고 열방 부흥 축제 때 웨일즈와 한국교회가 연합하여 아름다운 몸짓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말할 수 없는 감격과 은혜와 사랑이 흘러넘쳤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일에는 지역의 6개의 교회가 함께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며 예수님의 살과 피를 함께 나누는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교단과 교파, 교리를 넘어서 함께 예배하며 기도하고 서로를 축복하는 천국의 예배를 맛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예배 축제는 2026년에도 계속될 것입니다.
저희 가정은 지역교회인 튀긴교회 리더십으로 교회 사역뿐만 아니라 이 지역의 교회들이 연합하고 함께 기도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이번 크리스마스 때에는 구세군, 성공회, 감리교, 장로교, 침례교 등등 8개의 지역교회들이 마을 광장에 함께 모여서 예수님의 오심을 선포하고 그분의 사랑을 나누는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주일에 보게 되신다면 한국 시간으로 어제 저녁 11시쯤에 모든 교회가 한마음으로 모여 예수님의 사랑을 이 마을에 선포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새롭게 시작될 사역을 알려드리고 저희의 소식을 마치려고 합니다. 2년 전에 키드웰리 사역을 시작할 때 저희의 사역이 예수님의 여정과 같이 마을과 마을들을 다니게 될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저희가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무엇인가 보고 발견하게 된다면 다른 마을로 갈 준비를 해야 된다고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키드웰리에 사람들이 모이고 예배자들이 함께 예배하며 교회가 연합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절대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우연히 일어난 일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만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키드웰리의 사역을 계속 이어나가겠지만 한편으로는 다음 마을을 향해 나아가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때라는 것 또한 깨닫습니다. 그렇게 여러 마을들을 다니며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저희의 발걸음을 라허라는 동네에 머물게 하셨습니다. 라허라는 동네는 1904년에 부흥이 시작되었던 모리아 교회가 있는 동네입니다. 저희는 한 달에 한 번씩 이 지역에 연합기도 모임이 있기 때문에 저희의 다음 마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말씀을 주시고 이곳에서 기도하며 예배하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매주 월요일 아침마다 모리아 교회 옆 벤치에 앉아서 예배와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아직 어떤 일이 일어날지, 언제까지 해야 할지 저희는 여전히 아무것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무엇인가를 하실 것이고 저희는 그 일이 이 마을에 일어나기까지, 그것을 다시 보기까지 새롭게 부르신 곳에서 기도와 예배를 이어나갈 것입니다. 이를 위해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지난 2025년 동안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사역을 계속할 수 있도록 기도의 원동력이 되어주시길 겸손히 부탁드립니다. 저희의 사역은 크게 키드웰리 사역과 새롭게 시작되는 사역, 지역교회 사역과 2026년 열방부흥축제 사역, 마지막으로 영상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우크라이나 전쟁 난민 사역을 위해서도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직도 전쟁은 끝나지 않았고 전쟁으로 집과 가정, 나라를 잃은 사람들이 저희 주변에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돕고 있습니다.
저희의 사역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과 교회와 나라 위에 충만하길 저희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